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번에 중고로 구매한 아이패드 프로 M4 십삼 인치 제품 액세서리를 몇 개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이거 말고 스마트 커버 케이스, 예, 스마트 케이스를 같이 사서 한 번에 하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구매를 안 했네요. 이번에는 그 스마트 케이스 대신에 키보드 케이스를 쓰려고 했다가 아무래도 키보드 케이스는 가끔만 쓰고 대부분은 스마트 케이스, 스마트 커버 케이스 쓸 것 같아서 나중에 구매해서 영상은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이전에 쓰고 있던 아이패드 프로 M1 모델 십삼 인치 제품과 이번에 M4 십삼 인치 제품이 호환이 되면, 케이스 같은 게 호환이 되면 그냥 있는 걸 쓰면 되는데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 말 나온 김에 한번 볼까요? 이게 아이패드 M1 십삼 인치 제품이고 케이스 쓰던 거 벗겨서 빼놓고 이번에 구매한 아이패드 프로 M4 십삼 인치 제품 케이스에 끼워 볼게요. 이게 우겨 넣으면 들어는 가요. 그러니까 막 완전히 완전히 아예 안 맞는다는 또 아닌데 그렇다고 멀쩡하게 호환되는 건 또 아니라서 이게 사용이 예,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겠죠. 두께도 조금 얇아지고 무게도 백 그램 정도 가벼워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조금 모양이 달라져서 이제 호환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이십오 년 시월에 새로 나온 M5 아이패드는 또 M4 제품이랑 액세서리 호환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안 들어가요. 이렇게 그냥 최대한 힘줘서 억지로 우겨 넣으면 그제서야 들어는 갑니다. 근데 보면 두께도 얇아져서 틈이 남아요. 손이 원래 여기 턱 다음에 바로 아이패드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밑으로 뚝 떨어져요. 두께가 얇아져서 그만큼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스마트 커버 같은 경우에 덮었다가 열면 예, 그 wake up, sleep, 그러니까 잠그기, 깨우기 이런 게 동작을 안 해요. 그러면 당연히 호환이 안 된다는 거죠. 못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전 M1 아이패드 십삼 인치 거기 쓰던 요게 GD 십이인가 십삼인가 그래요. 어쨌든 구형 모델인데 전원을 켜서 사용해 볼게요. 요게 음, 터치 잘만 되고 여기에 글씨를 아, 너무 악필인가? 이걸 인, 인식을 못하네. 제가 너무 악필인가 봐요.
어, 이걸 인식을 전혀 못해? 얼마나 정자로 써야 되는 거야? 카카오. 아, 이제 인식하네. 어쨌든 인식이 되고, 아이패드 엠포랑은 호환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잘만 써져요. 그리고 기울여 보면, 예, 기울기도 인식하고, 세워서 쓰면 그냥 써지고, 기울기도 인식하고, 잘만 써지네요. 펜 자체 인식은 문제가 없는데, 요 붙이는 거, 자석 붙이는 게 어느 쪽에 붙여도 힘이 너무 없고 제대로 안 붙더라고요. 그 자석 위치 이런 게 달라져서 그런가 봐요. 어디에 붙여도 여긴 아예 안 붙고, 이쪽 방향은 아예 안 붙고요. 위쪽? 위쪽도 안 붙고, 이쪽 카메라가 있는 쪽은 그나마 자석이 있는데 힘이 너무 없어요. 위치가 너무 달라져서 제대로 붙질 않아요. 슬쩍 붙었다가 정말 아주 약한 힘에도 툭 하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GD14, 십사를 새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추가를 하자면, 제가 잘만 쓰고 있던 이게 베이스어스의 마그네틱 스탠드인데, 기본 아이패드만 붙여도 힘이 괜찮게 붙었어요. 보면 자성이 꽤 돼요. 이거 째로 스탠드를 들어 올릴 수 있을 정도로 힘이 괜찮아요. 그렇게 잘 붙어 있는데, 그래도 좀 아쉬워서 저는 아예 케이스, 이거보다 더 강한 자성을 원해서 저는 케이스에 이렇게 쇠로 된 철판으로 잘 붙여서 사용을 했고요. 그런데 요 아이패드 M4 십삼 인치 제품 자석 위치가 달라져서 그런지 제대로 안 붙어요. 붙긴 붙는데 자석이 힘도 약하고 들어 올릴 수가 없어요. 붙은 다음에 아이패드만 잡고 들어 올리면 그냥 떨어져요. 아, 이게 M4 모델은 가벼워지면서 두께도 얇아지고, 그러면서 이전 액세서리들과 호환이 안 되게 일부러 뭐 그런 자석 위치나 뭐 개수나 그런 걸 싹 다 바꾼 듯 합니다. 아주 열이 받아요. <laughs> 그것 때문에 싹 새로 사야 되고, 이 마그네틱 스탠드 상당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었는데, 아, 이걸 그러면 이것조차도 새로 사야 되나 싶었는데, 아, 도저히 이건 못 참겠어서 이것까지 새로 사지는 않을 거고요. 그냥 엠포용, 엠포용 스마트 케이스 사서 이전 엠원 제품처럼 그 철판을 붙여서 여기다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와, 도저히 이거 하나 때문에 마그네틱 스탠드, 그냥 이거 철판의 자석이잖아요. 이게 뭐라고. 그냥 철판의 자석인데 이것 때문에 전용 M4 전용 스탠드를 따로 산다고? 아, 이거 너무 열받는 거예요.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렇게까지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까지 둘러봤고, 그러면 제일 먼저 둘러볼 거는 음, 구조독의 마그네틱 케이스, 이 호환 케이스고, 정확히는 매직 키보드, 호환 매직 키보드나 뭐 정품 매직 키보드에 붙이기 전에 사실상 펜슬 보관함이에요. 이 제품 먼저 둘러보면 요거 구매는 천원마트에서 팔 점 구구 달러에 구매했고요. 천원마트에서 세 개 묶어서 배송했고, 그래서 오 일, 오 일 무료 배송 받았고요. 보면은 요게 흰색이랑 검은색 있는데 제가 검은색을 구매했네요. Ultralight, soft material, full protection, magnetism. 아, 그래요. 다른 거는 특별히 뭐 더 둘러볼 건 없는 것 같고, 밀봉도 잘 되어 있어요. 스티커로 당겨서 아, 요렇게 싹 열리고 설명을 좀 보죠. 그냥 아이패드 끼워 놓고 밀어 놓고 그 다음에 펜슬 여기 보관하면 되고, 음, 잘 끝까지 잘 들어간지 확인하라고 하고 땡이에요. 뭐 대단한 건 없어요. 근데 이걸 굳이 설명서까지 만들었네요. 그리고 뺄 때 <laughs> 아, 너무 어 이거 왜 안 빠지지? 하고 힘주다가 부숴먹을까봐 그런가? 그 빼는 것조차도 설명서로 해놨어요. 이걸 섬세하다고 해야 되나? 좀 낭비라고 해야 되나? 하긴 뭐, 뭐 필요할 수 있겠죠. 정말 가벼워요. 정말 가볍고, 비닐 빼보면 그 재질이 뭐랄까 조금 아주 가볍고 부드러운데 엄청 싸구려 플라스틱은 아니면서 또 그렇다고 또 뭐 고급 플라스틱이라고 하기엔 뭐 조금 애매한 그런 질감이에요. 속에는 좀 부드러운 뭐 스웨이드라고 하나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손 대면 그어지는 거 보이죠? 자, 여기 포고핀, 포고핀 단자도 있어서 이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도 매직 키보드에 붙일 수 있고 그런 점이 상당히 괜찮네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를 하나 쓰나봐요. 이쪽은 그, 그럼 이쪽은 왜 뚫려 있지? 아, 일단 끼워 볼게요. 자, 방향이 카메라 위치 생각해서 이쪽이고, 모서리부터 엄청 딱딱하진 않아서 어렵지 않게 넣을 수 있고요. 케이스를 끼운 상태에서 전원 버튼 잘 눌려지고, 그러면 네, 음량 버튼 케이스 끼운 상태에서 역시 잘 눌리고요. 그거면 됐죠 뭐. 외부 버튼은 이렇게 세 개밖에 없으니까요. 뒷모습은 뒷모습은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보면 뭔가 다른 거랑 같이 호환되게 하려고 그런가? 약간 틈이 남는 느낌? 이쪽은 끝으로 딱 붙었는데 이쪽은 틈이 좀 있는 게 보이죠? 근데 뭐 이게 이것까지 뭐 흠을 잡으려고 하긴 그렇고, 뭐 워낙 저렴한 제품이니까요. 이 가격에 이런 모양새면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펜슬 한번 끼워 볼게요. 자, 기존에 있던 GD12 한번 꽂아 볼게요. 음, 자석이 힘이 약해서, 자성이 힘이 약해서 제대로 안 붙어요. 툭 치면 떨어지게 생겼네요. 그러니까 살짝은 버텨주면 좋겠는데 좀 위험하죠. 그리고 저는 이쪽, 어, 펜슬 끼우는 부분이 약간 이 부분 자체도 홀더로서 역할을 해서 약간 끼워지는 그런 느낌을 바랐는데 그냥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완전히 자성으로만 붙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 펜슬 지디 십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잠시 후에 요 지디 십사 뜯어서 요걸로 한번 다시 끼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구조독의 매직 키보드 호환 케이스는 여기까지 보고 넘어가고요. 정리를 잠깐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구조독의 지디 십사, 지디 십사 펜슬이고, 사실 저는 펜슬 안 쓰니까 아무리 봐도 쓸 일이 없어요. 그냥 아, 뭔가 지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는 거지, 저는 제 사용 환경에서는 이런 호환 펜슬 아무리 생각해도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 살까 하다가 아, 에라 모르겠다, 어차피 돈 쓰는 거. 이것도 천원마트에서 팔 점 일일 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 개 묶어서 무료 배송, 오 일 무료 배송을 받았고요. 보니까 애플의 나의 찾기가 된다고, 호환된다고는 하는데 후기 보면 이게 안 된다는 소리도 많고요. 사실 나이 찾기가 이 작은 게, 이 싼 게 되고 안 되고 사실 저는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확인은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 아니 뜯자마자 설명서가 이거 뭐 아랍어인가? 아래는 또 영어로 써 있어요. 뭐지? 그쪽에서 좀 많이 팔리나? 음. 제가 산 거는 이제 천원마트에서 싸게 사다 보니까 요 회색, 회색으로 구매했고, 당연히 그냥 색깔 맞춤? 뭐 이랄까? 흰색으로 사고 싶었는데 흰색으로 사려면 한 십육 달러 정도 하길래 그냥 어차피 자주 안 쓰는 거 싼 거 사자 싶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쪽이 뚫려 있네요. 되게 신기하네. 그리고 유선 충전 되게 C타입 포트가 여기 있고요. 여기 위에 버튼이 있고, 자, 구조독 로고가 있고, 회로, 안에 회로도가 보여요. 왜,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안에 유에스비 에이 투 씨 케이블 하나 있고, 그리고 펜촉 두 개 같이 있습니다. 교체할 만한. 그리고 이건 뭐 보관용 인조가죽, 되게 싸구려 인조가죽으로 된 거 뭐 그런 거 있고, 이것 애초에 쓸모는 없어요. 쓸 일은 딱히 없을 텐데. 어, 설명서 잠깐 보겠습니다. 어, 무려 한글도 있어요. 사용자 매뉴얼. 오, 워낙 많이 판매가 돼서 그런지 우리말 설명서가 있습니다. 둘러보면 딱 세 군데네요. 그러니까 영어 설명서가 있고, 이거 약간 아랍어? 아랍어로 보이는 그런 설명서가 있고, 우리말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빈자리예요. 애초에 수출용이네요. 그러니까 애초에 수출용을 보낸 거예요. 보자 보자. 전원 버튼, 단축키 버튼, 위에 게 전원 역할도 하고요. 눌러서 켜는 거. 그리고 C타입 충전 포트, 마지틱 표면, 그러니까 마그네틱이겠죠. 예, 마그네틱, 자성이 있는, 그리고 탈착 가능한 펜촉 사 번. 펜촉을 어떻게 하면 뺄 수 있나? 예, 돌리면, 예, 이렇게 돌리면 빠지네요. 돌려서 빼고 돌려서 끼우고요. 돌려서 빼고 돌려서 끼우고요. 이렇게 교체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호환 가능한 제품, 자, 여기 설명을 보면 어, palm rest, 어, palm rest 뭐 그런 거 되고, 아, 그리고 뭐 팔 닿는 거 palm rejection이었나요? 여기는 팜 거부라고 써있네요. 된다고 하고, 블루투스, 아, 블루투스 연결이 된다고요? 음, 그래요? 아, 하긴 그런 게 있어야 아마 나이 찾기가 되겠죠? 그냥 터치만 되는 건 아니고, 보면 아이패드 이천십팔 년 육 세대, 아이패드 칠 세대, 팔 세대, 아, 그냥 아이패드죠. 십 세대까지 되고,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 육 세대 되고, 에어 삼, 사, 오 세대, 그리고 프로 십일 인치, 그리고 프로는 뭐 다 된다고 보면 되는 거 아닌가? 아, 프로는 이 세대부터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어쨌든 이게 호환된다는 건 뭐 지디 십이, 십삼이랑 펜슬 자체는 호환되는 게 똑같다는 얘기겠어요. 예, 호환되는 게 맞네요. 근데 자성이 달라서 이제 엠원에 붙던 그 지디 십이 이게 여기 안 되는 거죠. 켜고 끄는 거 버튼으로 하면 되고, 아, 그러면 잠깐만요. 그럼 이 지디 십사를 아이패드 엠원에 붙여볼게요. 자성이 잘 맞는지. 아이패드 엠원에 있던 지디 십이였나? 이 펜슬은 M4 아이패드에 안 붙었는데 요 지디 십사는 잘 붙는지 볼게요. 위로 살짝만 꺼내서, 어, 이건 잘 붙어요. 반대로 이건 자성이 세고 잘 붙어요. 자, 붙여보면 이쪽이죠. 어, 이건 되게 자석이 힘있게 잘 붙어요. 약간 근처만 가도 음, 자기가 막 날아가서 잘 붙어요. 당연히 워-, 원래 지디 십이처럼 예, 잘 붙는 편이고, 근데 왜 그러니까 지디 십사는 엠 포, 엠원 아이패드에 잘 붙는데 왜 지디 십이는 M4 아이패드에 안 붙었을까요? 제대로? 그러니까 이런 애매한 호환성이 상당히 열을 받게 해요. 다시 그러면 M4 아이패드, M4 아이패드에 요거 지디 십이 근처 갖다 대보면 들어는 가는데 힘이 영 없어요. 그리고 지디 십사 대보면 음, 어, 이거는 힘있게 잘 붙어요. 자성이 위치가 달라서 그런지 힘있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 케이스를 빼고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케이스를 한번 빼고 보면 음, 자석의 힘이 만져보면 확실히 달라요. 잘 붙는 정도가 확실히 다르고, 아니 이 펜슬 촉, 예, 터치 부분은 호환이 잘 되면서 왜 자성은 이렇게 심하게 차이가 있을까요? 완전히 야, 니네 호환 안 되게 무조건 새로 사게 만들어줄게 라는 걸 작정하고 만든 느낌이 나요. 이전에 지디 십이는 엠원 아이패드에 호환이 잘 되는 지디 십이는 방향을 어느 쪽으로 돌려도 자성이 되게 애매하고 특정 부분에선 오히려 밀어내기까지 해요. 지금 이런 위치에서는 완전 자성이 반대라 밀어내고 있어요, 지금. 그럼 뒤집어 보면 뒤집어 봐도 비슷해요. 자성이 애매하게 안 맞아요. 진짜 약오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결국 새로 샀다는 거. 잘 쓰지도 않을걸. 괜히 하나 있으면 언젠가는 쓸까 싶어서, 그리고 가격도 싸니까요. 뭐 가격도 싸니까 샀고, 애플 사용자들은 다들 한 번씩 겪을 만한 그런 상황이에요. 약오르지? 그래서 니들이 어쩔 거야? 안 사고 니들이 배겨? 뭐 그런 상황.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설명서를 다시 볼게요. 여기 보면 충전 지침, 데이터 케이블의 한쪽 끝을 펜에 연결하고 다른 쪽 끝을 오 볼트 디씨 전원에 꽂으세요. 아, 그럼 무선 충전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C타입 포트를 저렇게 크게 해놨나? 세상에. 세상에. 이전에 지디 십이는 무선 충전이 됐거든요? 그걸 안 되게 막아버렸나봐요. 그게 아니면 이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기능키 소개. 뭐 자주 쓸 일은 없고 그냥 찍어만 두겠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해서 장치 연결하면 이제 나의 찾기 기능 활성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연결해 볼게요. 블루투스 기능을 켜고, 방금 소리 들었나요? 띠링띠링 하는 거. 터치는 바로 되고, 어, 바로 GD14 떴어요. 눌러보면 음, 페어링 연결됨으로 뜨고요. 터치는 뭐 기본적으로 잘 돼요. 잘 되고, 그러면 나이 찾기, 기기 플러스 애플 펜슬, 애플 정품 펜슬이 아니라 아마 호환이 안 될 거고, 이걸로는 안 되고, 기타 물품 설명을 보면 기타 지원 항목에서 예, 엑스펜을 추가하라는데, 어, 나왔네요. 어, 연결 입력할게. 음, 펜슬 <laughs> 이모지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이모지까지 설정해서 계속 이 물품이 사용자의 애플 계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찾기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물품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에서 경로 가져오기, 사운드 재생, 분실 모드, 물품 공유, 이제 나이 찾기 정확한 위치로 해놨고, 위치를 사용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앱을 사용한 동안 허용, 그렇게 허용해 놨고요. 그래서 위치가 나오고, 제조업체 구조독, 뭐 일련 번호, 모델, 펌웨어까지 나오고, 설정, 이제 이름 및 이모지 변경, 제거, 뭐 제거 이런 걸 할 수도 있고요. 배터리 양도 나오고, 상당하네요. 사람, 기기. 근데 기기에 방금 추가했는데 그 안에 왜 표기가 안 되지? 물품, 아, 물품으로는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그냥 에어태그가 들어간 다른 물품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전자제품, 아마 펜슬이면 정식, 정품 펜슬이면 애플 펜슬로 여기 기기에 들어가서 표기가 되는데, 물품, 아, 그냥 호환이 되는, 그러니까 나의 찾기와 호환이 되는 뭔가 칩을 여기다 넣었다 이거죠. 설명서에 나오는 나의 찾기, 예, 가능한 거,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리까지 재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괜찮네요. 잃어버렸을 때 찾을 수도 있다. 그래요. 자, 그러면 웬만큼 다 둘러본 것 같네요. 그래서 GD14 잘 둘러봤고, 빠르게 부드럽게 제 기준에선 잘 되는 편이에요. 물론 정품보다 훨씬 더 잘 되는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뭐 괜찮게 되네요. 그러니까 막 쓰는 저렴한 만만한 걸로는 괜찮아요. 천원마트에서 한 팔 점 일 달러 정도에 산다면, 그런 가격이라면 괜찮은 호환 펜슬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은색이 좀 튀긴 하네요. 색이 좀 튀지만 기본적인 문제는 별로 심하지 않겠다. 예, 손, 손 대고도 해보면, 이렇게 손등 대고, 손 대고도 해보면, 음, 터치 잘만 되고요. 근데 저는 기본 가늘게 쓰고 싶은데 조금 더 조심해서 써야 되네요. 살짝만 기울어져도 왼쪽처럼 좀 두껍게 나오거든요. 예, 살짝만 기울어도 확 두꺼워져요. 그러면 진짜 이렇게 딱 들고 써야 되네.
뭐 적당히 실험을 해봤으니까, 적당히 잘 되는 거 봤으니까 이 정도로 보고요. 정말 그림을 많이 그리거나 펜슬을 많이 쓰는 작업을 하는데 나는 이걸 생업으로 하고 있다, 이걸로 일을 해서 돈을 번다 싶으면 당연히 아니겠지만, 일반적인 사용자라면 아, 나 그냥 액세서리 혹시나 쓸까 안 쓸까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한 개 사볼까 싶다면 그럴 때 팔 달러 정도면 알리에서 싸게 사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터치 정확도나 각종 기능들, 다양한 기능들 정말 좋은 거 원한다면 뭐 비싼 애플 정품 사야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나는 그냥 체험 삼아 한번 써볼까 싶다면 이 정도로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구조독의 GD14 아이패드 M4 이상 모델에 호환되는 호환 펜슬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